인사드립니다. 로뎀갤러리 큐레이터이자 작가인 김준영입니다. 감사하게도 귀한 동안교회 로뎀갤러리에서 이천십칠 년 큐레이터로 섬기기 시작하면서 개인전을 하고 이번에 두 번째로 전시하게 되었습니다. 전시 기획을 하며 작가님들을 초대하면서 참 많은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김형준 목사님의 지대한 관심과 문화선교부 부장님, 차장님의 섬김, 그리고 온 성도분들의 기도와 관심으로 기독작가에게는 큰 힘이 되고 있고, 교회에 경험이 없는 작가님들에게는 로뎀에서 초대된 일로 인하여서 교회에 발을 들여놓게 되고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계십니다. 동안 성도님들께 더 좋은 전시를 보실 수 있도록 기도하며 섬기겠습니다. 저에게 그림이란 나를 표현하는 행위가 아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메시지와 감동이길 소망하는 작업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 십자가를 지신 그 사랑을 묵상하며 작업하는 예배이자 찬양입니다. 제 그림에는 독특한 질감이 있습니다. 어느 곳에나 내리는 은혜의 단비를 의미하는 질감을 메디움을 두껍게 나이프로 펴 바른 후 붓끝으로 그어내리면서 주님의 사랑을 묵상하며 예배를 드립니다. 이 시간이 저에게는 가장 의미 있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 때마다 주시는 소재인 나무와 풀, 성경 속 식물들을 그립니다. 하나님은 이천사 년 성경 속 식물을 공부하게 하셨습니다. 이집트로 들어가 이스라엘의 네오케두밈이라는 야외 식물원에 가서 성경 속 식물을 연구하는 전도사님의 세세한 설명을 들으며 식물에서 느끼는 많은 복음의 메시지를 만났습니다. 언약궤를 만들 때 사용되어진 광야에 유일하게 서 있는 시띠나무와 십자가 지시기 전 예수님이 기도하셨던 겟세마네 동산의 감람나무, 엘리야의 로뎀나무와 호산나를 외치며 흔들었던 종려나무 가지, 문설주에 양의 피를 묻혀 죽음이 건너간 구원을 의미하는 우슬초 등등과 그리고 주변의 나무들의 그림이 어떤 의미가 있고 어떤 마음으로 표현하였는지 보시는 분들과 나누는 전시 기간이 저에게는 행복입니다. 그 나눔이 복음이 되고 음성이 되길 기도합니다. 작고 부족하지만 주신 달란트로 나눔과 사랑의 통로가 되길 기대하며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